기독교 강요 삼 권 제이 장 서른여덟 번째. 공로에 기초한 추론이 아니라 은혜에 기초한 믿음의 확실성. 여기에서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에 관한 교리를 오직 도덕적 추론에 근거해서만 세울 수 있다고 여기는 스콜라주의자들의 교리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헤아릴 수 있다. 그들은 모든 사람은 그들 자신이 도덕적인 삶에 있어서 무가치하지 않다고 생각한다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다. 이러한 입장에서와 같이 우리가 우리의 행위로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정서가 어떠한지를 판단해야 한다면 내가 고백하는 바 우리는 결코 추론을 통하여서는 은혜를 얻을 수 없을 것이다. 믿음은 단순하고 거저 베푸시는 약속에 부합해야 하므로 어떤 우억스러운 논쟁의 여지도 남아있지 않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 삶의 순결함이 지니는 가치에 따라 우리에게 호의를 베푸신다고 미루어 생각한다면 과연 어떤 종류의 확신이 우리를 무장할 수 있겠는가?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는 적절한 곳에서 다루기로 유보한 바 있으므로 지금으로서는 그것들을 더 이상 따지지 않으려고 한다. 특별히 이렇게 하려는 이유는 추론이나 의심이나 그것들과 유사한 다른 무엇보다 믿음에 배치되는 것은 어디에도 없다는 사실이 지극히 분명하기 때문이다. 스콜라주의자들은 사람이 미움을 받을 만한지 사랑을 받을 만한지 아무도 모른다는 전도서의 말씀을 거듭 그들의 입에 올리면서 이를 가장 사악하게 곡해한다. 이 구절에 대한 불가타 성경에 이런 번역이 잘못되었다는 점은 굳이 문제 삼지 않고 넘어가고자 한다. 왜냐하면 심지어 어린아이들조차도 솔로몬의 이 말씀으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놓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만약 누군가 사안들의 현 상태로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은 미움으로 신문하시고 어떤 사람들은 사랑으로 안으신다고 요량한다면 그런 노력은 헛될 뿐이며 그 부대낌은 무익할 뿐이다. 전도서는 의인과 불경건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모든 것이 동일하게 일어난다고 전한다. 이로부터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번성하도록 성공시키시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그의 사랑이 항구적이라고 입증되는 것이 아니며 그가 고난을 주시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항상 그의 미움을 드러내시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이다. 그는 인간의 타고난 덧없음을 논증하시려고 이렇게 하신다. 왜냐하면 우리가 필히 알아야 할 사안들이 많지만 그 타고난 덧없음을 아는 데는 매우 우둔하기 때문이다. 솔로몬은 인간과 짐승은 둘 다 같은 방식으로 죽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인간의 영혼과 짐승의 영혼이 어떻게 다른지를 분별할 수 없다고 기록하였다.
만약 어떤 사람이 이 말씀에 비추어 우리가 영혼의 불멸을 견지하는 것은 오직 추론에 의지하는 것이라고 미루어 짐작한다면 우리는 마땅히 그를 제정신이 아니라고 여겨야 하지 않겠는가? 육체적인 시각으로는 현존하는 사안들 중 어떤 것도 이해할 수 없으므로 하나님의 은총에 대한 확실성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짜맞추는 사람이 있다면 과연 정상적인가? 서른아홉 번째, 그리스도의 영의 내주. 그러나 스콜라주의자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의심할 바 없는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등 교만한 주장을 하고 있으며 그러한 주장은 무모한 가정에 대한 공언일 뿐이라고 몰아세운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불가해한 계획을 우리의 미소한 재능에 종속시키려고 한 점이 있었다면 그들이 지적한 것은 용인할 바는 아니다. 그러나 우리가 단순히 바울을 쫓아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을 받았으며 그 영의 가르침을 쫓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들을 안다고 말할 때 어떻게 그들이 하나님의 영을 무례하게 공격함이 없이 우리에게 소리를 지를 수 있겠는가? 성령에 의해 우리에게 내려진 계시를 거짓이나 불확실성이나 모호함에 속한 것이라고 경멸하는 것이 무시무시한 불경이 된다면 그 계시의 확실성을 주장하고 있는 우리가 어찌 위반을 하는 것이 되겠는가? 그러나 스콜라주의자들은 우리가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영을 담대하게 송축하는 것도 큰 우매함이 없지 않은 소치라고 외친다. 세계의 선생들이라고 간주되기를 원하는 자들의 어리석음이 종교의 첫 번째 요소들을 모름체하게도 뒤집어 놓을 정도로 크다는 것을 누가 믿겠는가? 만약 이에 대해 드러난 기록물들의 입증이 없었더라면 분명 나로서도 이를 믿지 않았을 것이다. 바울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선포한다. 반면에 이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들 각자의 고유한 영으로 인도함을 받으며 하나님의 영이 부재하다고 생각한다. 사도는 오직 성령만이 우리의 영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할 수 있으시기에 우리가 성령의 음성으로 지시함을 받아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른다고 가르친다. 반면에 이들은 비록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는 것을 금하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성령을 배제함으로써 그의 이끄심에 의해서 마땅히 부르짖음이 있어야 할 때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한다. 사도는 그리스도의 영으로 이끌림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종들임을 부인한다. 반면에 이들은 그리스도의 영을 필요로 하지 않는 기독교를 고안한다.
사도에 따르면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것을 우리가 의식하지 못한다면 어떤 복된 부활의 소망도 생기지 않는다. 반면에 이들은 그러한 의식이 결여된 소망을 고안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그들은 우리가 성령을 마땅히 받아야 한다는 것을 부인하지는 않으나 성령을 받는 일은 알 수 없기에 이를 논함에 있어서는 절제와 겸손이 있어야 한다고 답할 것이다. 그렇다면 사도가 고린도 사람들에게 그들 각자가 믿음 안에 있는지 어떤지를 스스로 시험해서 그들이 그리스도를 지니고 있는지 어떤지를 입증하라고 명령할 때 이는 무슨 뜻이겠는가? 그리스도가 자기 안에 계신 줄 알지 못하는 사람은 버림받은 자가 아닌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라고 요한은 말한다. 하나님이 자기의 모든 백성 위에 부어주시겠다고 선포하신 그의 영이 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종들로 헤아려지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약속들의 의문을 던지는 일 외에 무엇을 더 할 것인가? 우리가 성령의 고유한 사역인 믿음을 성령 자신으로부터 분리한다면 그것이 성령을 해치는 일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경건의 가장 초보 단계가 이러하므로 성령의 현존을 담대히 자랑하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교만에 쌓여 있다고 비난하는 것은 가장 가련한 눈멀음을 표시할 뿐이다. 이러한 자랑이 없다면 기독교를 자랑하는 것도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사실 그들은 그들 자신의 예로서 그리스도가 자기의 영은 세상에 알지 못하고 그 영이 속에 머무는 사람에게만 알려진다고 하신 말씀이 얼마나 참된지 선언하고 있는 형색이다. 마흔 번째, 믿음의 견인. 스콜라주의자들은 단지 어느 한편으로만 믿음의 견고함을 폄하하려는 시도를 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다른 편으로도 그것을 공격하려고 든다. 그들은 비록 의의 현재 상태에 따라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판단이 마땅하다고 할 수 있으나 마지막 견인에 관한 지식은 유예된 채 남아있다고 말한다. 만약 우리가 도덕적인 추론으로 현 시점에는 우리가 은혜 가운데 있다고 판단하지만 만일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다고 한다면 구원에 대한 놀라운 확신이 우리에게 남겨 있다고 할 수 있겠는가? 사도는 이와는 아주 동떨어진 말씀을 전한다. 내가 확신하노니 천사들이나 능력이나 권세자들이나 사망이나 생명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안으시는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으리라. 그들은 사도가 이러한 신념을 표하는 것은 특별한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었다고 제잘거리면서 하찮은 해결책을 도피 수단으로 삼으려 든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의 오류에 너무나 단단히 매여 있어서 빠져나올 수 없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사도는 자기 혼자 독자적으로 경험한 것들이 아니라 모든 신자에게 믿음으로 미치는 은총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이다. 동일한 사도는 다른 곳에서 우리의 연약함과 변덕스러움에 관하여 다루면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전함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두려워하게 한다. 이는 참되다. 그러나 그 무서움으로 우리가 혼란스럽게 될 정도는 아니다. 오히려 이로써 우리는 베드로가 밝히듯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게 되는 것을 배운다. 믿음의 확실성은 그 고유한 특성상 이생의 때를 다 채운 후 미래의 불멸을 내다보는 데 있으니 그것을 시간의 경점에 제한시킨다는 것은 얼마나 본말이 전도된 것인가. 신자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영에 의해 조명되어 믿음을 통하여 하늘의 삶을 묵상하는 것을 즐기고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은혜에 돌린다. 이러한 자랑은 교만과는 아주 거리가 멀다. 만약 어떤 사람이 이를 고백하는 것을 부끄러워한다면 바로 그 행위 자체로 인하여 그는 자기의 절제와 복종을 증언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사악하게 짓누름으로써 자기의 극단적인 배은망덕을 드러내게 될 것이다. 마흔한 번째, 본성상 약속에 기초하는 믿음 그리고 사랑. 우리가 보기에 믿음의 본성을 약속의 실체라고 말하는 것보다 더 낮고 더 명료한 선포는 없다. 믿음은 그 고유한 기초가 되는 약속에 의지한다. 따라서 약속이 제거되면 믿음은 끝내 쇠퇴하거나 사라지고 만다. 이 사실로부터 믿음에 대한 우리의 정의가 내려진다. 그러나 이는 믿음에 대한 사도의 정의나 나아가 그 자신의 논증에 적용되는 서술과 결코 다르지 않다. 우리가 보듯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그는 가르친다. 여기에서 그가 사용하는 실상이라는 단어는 경건한 정신이 의지하고 기대는 일종의 지주와 같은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볼 때 이는 마치 믿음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에 대한 모종의 확실하고 안전한 소유라고 전하는 듯하다. 이 단어를 확신이라고 이해하는 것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해석에 걸맞지 않을 것이다. 이러한 이해가 나를 불쾌하게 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나는 더욱 널리 받아들여지는 입장을 취하고자 한다.
또한 바울이 뜻하고자 하는 바는 한편으로 우리 구원에 속한 것들은 너무나 고상해서 심지어 책들이 펼쳐지는 마지막 날이 이를 때까지 우리의 지각으로 인식할 수도 눈으로 볼 수도 손으로 만질 수도 없다는 사실과 또 한편으로 우리는 우리의 천품에 속한 모든 능력을 초월하고 이 세상에 속한 모든 것 너머로 우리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그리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능가하지 않는 이상 우리 구원에 속한 것들을 소유할 수 없다는 사실이다. 그리하여 믿음을 소유하고 있다는 평정은 소망 가운데 있으므로 보이지 않는 것들에 속한다고 사도는 덧붙이고 있다. 그는 또한 보이는 모든 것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오라고 이에 대해서 명료하게 기록하고 있다. 바울이 믿음을 표지 혹은 증거 혹은 현존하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명, 아우구스티누스는 종종 헬라 엘렌코스를 이와 같이 번역한다. 이로써 나타나지 않는 것들의 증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시상, 불명한 것들의 분명함, 존재하지 않는 것들의 현존, 감춰진 것들의 현실을 말하고자 함인 듯하다. 하나님의 비밀들은 특별히 우리의 구원과 관계될 때에는 그것들 자체로 혹은 이른바 그것들 본성대로 식별되지 않기 때문에 오직 그의 말씀에 의해서만 헤아려질 수 있다. 오직 그때 우리는 말씀의 진리에 의해서 감화되어 그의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행해지고 이루어진 일로 간주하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 정도로 높아진 마음이 어찌 동시에 그 보답으로 불붙듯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왜냐하면 참으로 하나님이 자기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위해서 쌓아두신 풍부한 달콤함은 인식되는 동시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 없고 진정 그렇게 한번 영향을 받은 자는 그 달콤함에 완전히 사로잡혀 끌려가게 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결코 사악하고 비뚤어진 마음은 저 하늘로 인도되어 하나님의 가장 은밀한 보물들과 그의 나라의 가장 거룩한 경내로 들어가는 경험을 결코 할 수 없다는 것이 놀랍지 않다. 그 경내는 불결한 마음의 출입으로 더럽혀질 곳이 아니기 때문이다. 스콜라주의자들이 사랑은 믿음과 소망보다 앞선다고 말하는 것은 자가당착에 불과하다. 왜냐하면 먼저 우리 안에서 사랑을 낳는 것은 오직 믿음밖에 없기 때문이다. 어찌 누가 베르나르두스의 다음 말보다 더 올바른 말을 할 수 있겠는가?
나는 바울이 경건한 자들의 자랑이라 부르는 양심의 증언은 세 가지로 이루어진다고 믿는다. 첫째, 당신은 하나님의 관용이 없다면 죄사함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 둘째, 당신은 하나님이 부여하지 아니하시면 결코 어떤 선행도 지닐 수 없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거저주지 않으시면 당신은 어떤 일로도 영생의 값을 치를 수 없다. 그리고 곧 이어서 그는 덧붙인다. 이것들은 일종의 믿음의 시작은 되지만 충분하지는 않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죄가 사해 줄 수 없다는 사실을 믿고 있기 때문에 구원이 우리를 위하여 이미 마련되어 있다는 성령의 증언의 감화를 받는 한에 있어서 죄가 사해진다는 것도 믿어야 한다. 또한 하나님 자신이 죄를 방면하시고 동일하신 분이 공로를 부여하시며 동일하신 분이 상을 베푸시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시작 단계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고 믿어야 한다. 이것들 및 다른 것들은 적절한 곳에서 다루어져야 할 것이다. 여기서는 믿음 그 자체가 무엇인지를 붙드는 데 만족하도록 하자.